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포켓빵을 숨겼다. 구하기 힘든 그 빵을 찾아 떠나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그림 되게 귀엽다. 지우가 포켓몬빵을 찾아 떠나나봐요. 게임을 시작해볼게요. 스테이지가 몬스터볼 모양으로 있어요. 먼저 스테이지 1! 몬볼이다. 몬스터볼에는 빵을 찾는 건가? 오, <laughs> 속에 숨어져 있었어. 성공이다. 우와, <laughs> 띠부띠부씰도 있어요. <laughs> 야, 돌았나 뭐야. <laughs> 야돈 귀엽네. 파일이다. 파일이는 빵을 안 가지고 있는데 아이템을 획득했어요. 이 물로 꼬리에 불을 꺼주면, 오, <laughs> 빵이다. 그렇군. 게임 방법 확인. 안에는 우와, 꼬부기가 있어요. 꼬부기 귀엽네. 파일이랑 파일이가 준 꼬부기 스티커. 좋아. 바로 꼬부기 등장. 꼬부기가 자고 있으니까 이 돌로 꼬부기야 일어나봐. 한 번으로 안 되네. 등껍질 깨는 건 아니겠지? 아이, 울어. 어떡해. 아픈가 봐. 얼른 포켓빵 좀 줄래? 뒤집어졌다. 한 번만 더. 꼬부기. 울어. <laughs> 포켓빵 획득. 띠부씰은? 아, 뭐야, 너 중복이잖아. 아, 바꿨어요. 빠다풀 <laughs> 버터풀 띠부씰로 바꿔줬어요. 여기는 편의점. 편의점에서 빵 사기 힘들던데. 아, 친구들 안녕. 난 오박사란다. 너희들이 찾는 포켓몬빵은 모두 이 녀석이 가져갔단다. 봐봐, 또 품절이잖아. 여긴 GS25신구나. 에이, 또 품절이잖아. 옆쪽에 저긴 CU인가? 과연 여기는? 야호! <laughs> 신난다. 포켓빵을 획득했어요. 과연 띠부띠부씰은? 오! 올챙이 <laughs> 발챙이다. <laughs> 그림 되게 귀엽다. 띠부씰을 모으는 재미도 있어요. 저 앞에 세븐일레븐이 있고, 오, reseller가. 띠부씰 모아야 해. 띠부씰 너무 모을 게 많아요. 포켓몬빵 품절임. 내가 싸게 팜. Reseller한테 포켓몬빵 팔아유. 뭐지? 또 품절인가? 얼마예요? 싸게 팜. 개당 10,000원. 개당 10,000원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너무 비싼데 띠부씰을 위해서 사야겠다. 살게요. 10,000원을 주고 빵을 산다고? 뭐야, 저 앞에 노란 추리닝 입은 아이는? 아, 뭐야, 빵 샀잖아. 한 개 남은 거 내가 샀다. <laughs> 좋겠다. 실패. 아, 실패할 수 있구나. 그러면 reseller한테 살 게 아니라 그냥 바로 편의점으로 들어가서 사면 되겠죠? 그래, 띠부씰은 모아야지. 번호가 달려있으면 무조건 다 모으고 싶어서. 아, 저렇게 reseller도 너무 비싸게 팔아요. 자기가 모을 것도 아니면서.
얼른 편의점으로 들어가서 <laughs> 하하, 샀다. 포켓빵을 구했다. 성공! 과연? 오! <laughs> 빠이. 삐인가? 삐삐인가? 삐삐? <laughs> 뭐지? 터치? 냐옹이다. 아, 포켓몬빵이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. 그렇다면 놓칠 수 없지. 달려라 달려. 줄이 안 서 있으니까 얼른 가는 거야. 빨리 빨리 냐옹보다 먼저 도착해야 돼. 지금이야. 지우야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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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오, 오, 되겠다 되겠다. 오, 도착. 빠르다옹. <laughs> 그렇지. 빵을 사려면 얼른 와야 한다고. 야호! <laughs> 또 포켓빵을 구했어요. 초코롤만 사네 계속. 아! 닭들이요. 두트리온가? 귀엽다. 좋아. 중복만 아니면 되지. 포켓몬빵이 품절이에요. 지우가 나타났는데 포켓몬빵 4개 들어왔어요. 줄 서세요. 오! 번개같이 사람들이 온다. 나도 먼저 왔다고 새치기 하지 말래요. 오, 어떡하지? 아잉! <laughs> 뭐야. <laughs> 실패. 지우 멍들었어. 그렇다면 포켓몬빵이 품절됐지만 4개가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엄청 번개처럼 줄을 서요. 아이템을 꺼내서 몬스터볼을 갈아 너로 정했다. <laughs> 피카츄를 꺼내서 100만 볼트! <laughs> 피카! <laughs> 좋아. 이게 뭐야. <laughs> 그렇지. 그래도 내가 오! 빵 4개나 샀어. 한꺼번에. <laughs> 4개 득템! 띠부씰은 과연? 뭐야. <laughs> 또 중복이야? 아이, 바꿀 수가 없네. 코인은 무료로 충전할 수 있어요. 여기는 집인가? 엄마 가방도 보이고 보유 현금이 1,000원. 아, 폰이다. 아이템을 획득해서 폰을 열어보면 <laughs> 당근마켓, 바니마켓에 모기 사냥꾼. <laughs> 애완모기 뭐야? 안 사. 애완용 개미. <laughs> 개미도 입양 보낸데 눈물을 머금고. <laughs> 매너 온도 80도나 돼. 빵 봉다리밖에 못 사는데 1,000원밖에 없어서. 그래, 구매! 1,000원을 썼어요. 아, 박사님이 실패했대요. 빵을 사야 되니까 빵을 사는 방법이 있을까요? 일단 폰을 가지고 카메라로 촬영을 하는 거예요. 여기다 여기. 엄마 가방. <laughs> 엄마 샤넬백 파는 거야. 9,000원에. <laughs> 엄마한테 혼나겠는데. <laughs> 가방이랑 포켓빵이랑 바꿨다고 하면 <laughs> 내고 10,000원. 와, 2시간 줄 서서 포켓빵 하나를? 일단 성공? 아, 이러면 안 돼요. 아! 띠부씰도 중복이잖아. 아쉽다.
여기는 주방에 냄비로 요리를 할 건가? 일단 불을 켜놓고 재료들도 찾아볼게요. 이건 안 움직이고. 밀가루다. 밀가루를 넣어주고. <laughs> 오, 신박하게 우유도 획득. 우유도 넣어주고. 다 통째로 넣는 거야? 설마 포켓몬빵을 만드는 건가? <laughs> 오, 달걀이다. 계란도 넣어주고. 계란, 밀가루, 우유 들어갔으니까 빵이 만들어졌겠죠? 오, <laughs> 초콜릿까지. 둥지 뒤에 초콜릿이 있었어요. 초코도 넣어주면 오, 포켓몬빵 <laughs> 완성! 띠부띠부씰은 우와, 피카츄다. 피카츄예요, 피카츄. <laughs> 좋아, 피카츄가 나오다니. 포켓몬빵 이번엔 그대로. 아니, 넌 로이? <laughs> 내 빵을 훔쳐간 사람 내 손으로 잡겠다. 가보자고. 로이는 이미 도망가고 없는데? 바나나가 있고 사다리가 있으니까 사다리로 바나나를 따볼게요. 아이쿠! <laughs> 실패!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힌트를 보고 왔어요. 로이! 이 로켓단 녀석. 내가 빵을 찾아올 거야. 여기서는 빵을 되찾기 위해 삽을 먼저 함정을 팔 거예요. 로이가 빠질 수 있게 구멍을 열고, 저 사다리는 부러져 있으니까 나무에서 사다리를 획득하고, 사다리를 놓고 바나나를 따서 일단 먹어, 치우야. <laughs> 냠냠 먹으면 바나나 껍질 아이템 획득. 여기다 올려놓고, 그냥 올려놓으면 안 되고 삽으로 숨겨줘야 돼요. 숨겨준 다음에 <laughs> 여기가 아니고 요 휴지통 뒤에 숨으면 <laughs> 아이고, 빵만 떨어뜨리고 빠졌네. 성공이다. 오, 마지막은 꺼부기. 꺼부기도 중복인데? 오, 스티커가 뭐야, 중복이 몇 개나 있는 거야. 아, 띠부띠부씰 중복 안 되게 다 모으고 싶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포켓빵을 숨겼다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